안녕하세요. 김동섭입니다. 삼월 십구일 아침 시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시장은 하락 마감했습니다. 다우는 영 점 육이 퍼센트 하락했고요. 나스닥 일 점 칠 퍼센트 하락했는데요. 이틀간 반등하고 오늘 눌립니다. 특히 어저께 반등은 오일선 위에서의 움직임이 상당히 중요했죠. 근데 하루 만에 다시 오일선까지 밀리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 시장은 오늘 에프엠씨 회의가 돌입이 되면서, 그러니까 진행이 되면서 내일, 내일 새벽에 발표가 되고 우리는 내일 아침에 알게 되죠. 월가 안팎에서 제기된 경기 침체 우려에 대해서 연준이 어떤 판단을 내릴 것이냐라는 것이 시장의 관전 포인트고요. 특히 점도표를 통해서 월가가 예상하는 것처럼 연 이 회 금리 인하를 시사하는지를 시장에서는 보려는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트럼프 관세 정책 자체가 시장에서 인플레이션을 자극하고 경기 침체를 만들 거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스태그플레이션이요. 그러면 사실 연준이 금리 인하를 못합니다. 왜냐면 인플레이션 올라가게 되면 금리를 못하게 되죠. 근데 얼마 전에 소비자 물가지수가 생각지 않게 이 점 팔 퍼센트가 나오면서, 어, 주가가 반등을 했습니다. 근데 시장에서는 이 관세 정책이 시작되기 전 일시적인 현상일 것이다라는 해석이 굉장히 많죠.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준이 이번 에프엠씨 회의를 통해서 그들의 의견, 생각을 어떻게 피력해 주는지가 시장 관전 포인트일 거라는 거죠. 일단 지난번에 제롬 파월은 금리 인하를 서두를 이유가 없다라고 하면서 일단 유보적 스탠스를, 어, 결정했었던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어, 그 모습이 나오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트럼프 상호관세에 대해서 많은 의견이 시간에, 시장에 있다고 했잖아요. 그 중에 그 피터 모리치 메릴랜드 경제학 교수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트럼프의 상호관세가 스태그플레이션을 부를 처방에 해당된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어, 아까 말씀한 것처럼 트럼프 관세 정책은 인플레이션을 자극하고 경기 침체 우려가 된다고 얘기했잖아요. 그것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지만 스태그플레이션을 부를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평균 관세 이십 퍼센트씩 이십 퍼센트를 관세를 매길 경우 인플레가 사 퍼센트를 넘어설 거다라는 거죠. 그러면 결국 연준은 금리 인하 못합니다. 침체는 침체대로 연준은 금리 인하를 못합니다. 그래서 이, 에, 피터 모리치는 트럼프 대통령이 몰락할 거다, 이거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제가 여러 가지 말씀드렸죠. 트럼프가 위험에 처할 수 있다. 트럼프로 해서 미국이 영화를 많이, 그동안 늘었던 영화를 많이 뺏길 수 있다는 식으로 얘기를 했었죠. 근데 그 이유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관세를 인상해도 트럼프가 제기한 것처럼 무역적자 해소 못할 거다, 이런 얘기를 했고요. 두 번째로는 미국 제조업이 이미 광범위하고 체계적으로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데요. 특히 미 제조업은 수입 반도체나 수입 컴퓨터 없이는 생존이 어렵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수입하게 되면 생, 이 관세를 올리게 되면 생산자, 저기 뭐야, 생산자들의 어떤 가격도 올라갈 거고 소비자들 그 더 높은 가격에 사기 때문에 둘 다 손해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어쨌든 어, 스태그플레이션이 올 수 있다라는 거, 이게 지금 시장에서 많은 학자들이 얘기하고 있는 거고 실제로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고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물가가 올라가게 되면 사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면 기업이 생산을 해봐야 소비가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경기는 침체할 수밖에 없고요. 가격이 올라간 거는 올라간 대로 이 물가에 영향을 미칠 확률이 높다고 봐야겠죠. 어쨌든 그런 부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러한 예로 생산자 물가지수가 영 점 사 퍼센트 상승을 합니다. 시장 전망치를 상회하면서 그 우려를 좀 더 어, 보여주는 흐름을 나타내고 있죠. 그나마 이스라엘에서 어, 그런데 그 과정 속에서 죄송합니다. 그 과정 속에서 이스라엘이 팔레스타인을 또 공격합니다. 그래서 가자 지구에 대한 공격으로 인해서 중동 리스크가 또 커지는 그런 상황이 발생했고 그것이 미국 시장을 흔들었죠. 미국 시장에서 기술주들이 하락을 좀 하는 그런 모습이 있었는데 테슬라가 오 퍼센트 하락했고 엔비디아가 삼 점 사 퍼센트 하락하는 흐름이 있습니다. 테슬라는 비아디가 비와이디죠. 결국 발음하기 비아디라고 하는데 초고속 충전 시스템을 발표를 했답니다. 그러면 시장 경쟁 격화를 전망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고요. 엔비디아도 블랙웰하고 루빈 얘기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시장이 뜨뜨미지근한 그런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어 시장이 지금 결국 결국 뭐 경기 침체나 인플레에 대한 우려, 그거를 연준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런 쪽에 포인트가 맞춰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겠죠. 나스닥 다우의 차트를 뭐 봐야겠죠. 다우는 오일선 위로 올라, 아까 말씀드린 오일선 위로 올라섰는데 오일선까지 밀렸다, 그런 말씀 드렸는데요. 장중에 마이너스 일 퍼센트까지 빠졌다가 낙폭을 줄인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마이너스 일 퍼센트까지 왔다 낙폭을 줄인 거고요. 다스타, 나스닥은 오일선을 깼네요. 그렇죠? 장중에 마이너스 이 퍼센트까지 갔다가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줄이고 끝났습니다. 어, 원래 오일선이 오늘부터 우상향으로 트는 자리였거든요. 거기서 빠진 거죠. 그러니까 좀 아쉬운 상황이 됐다. 뭐 그런 해석을 해야 되겠죠. 미국 개별 종목을 좀 볼 필요성이 있죠.
엔비디아도 역시 오늘 삼 점 사 퍼센트 빠졌죠. 어, 아주 강하게 갈 수 있는 위치에서 이틀 연속으로 밀리면서 주가가 좀 흔들리는, 에, 그런 흐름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테슬라는 지금 현재 보시면 바닥에서 다시 또 그 쌍바닥 흐름을 보이려 하죠. 그래서 하반기에서 확보를 하는지 모르는데 이 자리는 이거 저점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깨지게 되면 이제 여기까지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아마 지지력 테스트가 있지 않겠냐. 서학개미들은 정말 힘들 것 같다 생각이 좀 드네요. 환율이 어저께 환율이 천사백오십이 원에 끝났거든요. 본장에서 계속 횡보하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무너진 상태에서 살려내고 있는데 여기에서는 삼 원이 빠져서 천사백사십구 원 정도 거래되고 있습니다. 사십구 원. 그래서 환율의 변화는 없다라는 거. 이거 이제 우리나라 시장에도 주요한 이슈가 되지 않겠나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삼성전자 어제 다 올라갔다가 보합에 끝났습니다. 어저께 이 점 오 퍼센트까지 갔었다. 이 점 사 퍼센트까지 갔다가 보합에 끝났거든요. 오늘 다시 봐야 되는데요. 이 삼성전자가 오늘 주총이 있습니다. 주총. 얼마 전에 삼성전자 오 퍼센트 뛸 때 이재용 그 삼성전자 회장이 사즉생을 해야 된다. 그렇죠? 죽어야 살 수 있다. 너무 자만했다. 뭐 디램도 지금 하이닉스하고 일 퍼센트 차이밖에 없다고 하죠. 일 퍼센트, 이 점유율이 일 퍼센트밖에 안 차이 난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굉장히 위험한 순간, 잃어버리는 오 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오 년이 반도체에는 엄청 크죠. 반도체는 기술력이기 때문에 오 년이 너무 큽니다. 그거를 다시 회복하기 위해서 이 사즉생 각오를 언급했는데요. 삼성전자의 개미 투자가 오백십육만 명입니다. 오백십육만 명. 올해 겨, 올해 그 오늘 있는 주총에서 오백십육만 명이 어떤 질문을 하는지 봐야 되는데, 오늘 그 삼성전자의 경영진이 직접 사업 전략을 설명한다고 하죠. 이것도 한번 봐야 돼. 사실은 시장에서 이재용이 나오기를 바라죠. 근데 이재용 회장이 벌써 나오면 안 되죠. 그렇죠? 예, 지금 그 아시겠지만 랜드 같은 경우는 가격이 좀 오르고 있고 삼성전자 에이치비엠 납품도 있고, 사실은 어, 오늘 그 비티씨 이공이오, 그러니까 엔비디아에서 주최하는 그 전시회에서 하이닉스가 사, 에이치비엠 포 십이 단을 소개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지금 못 따라가고 있는 게 아, 아닌가 싶은 생각도 좀 들긴 하는데, 저는 삼성전자가 어, 저는 애플에 비교, 애플하고 비교한다면 해볼 필요성이 있다고 봅니다. 애플은 핸드폰만 있잖아요. 근데도 사천이백 조인데 삼성전자는 핸드폰도 있고 가전도 있고 반도체도 있는데 불구하고 지금 삼백사십 조인가 삼백오십 조밖에 안 됩니다. 시총이. 그러니까 십분의 일 가격이라는 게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삼성전자가 기회를 저는 줄 거라고 판단하고 올해가 그 원년일 거다. 되게 상속세 문제마저도 해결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면 삼성전자의 기대감을 한번 지켜볼 필요성이 있겠다. 이런 말씀 해드리고 싶고요. 다만 어저께 이 고점은 지난번 백이십 선 돌파하려다가 실패했던 가격이랑 똑같습니다. 오늘 다시 저는 이거를 회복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요. 문제는 콜 가격이 약간 좀 안 좋은 상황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성이 있고요. 그 삼성전자를 어저께 그 외국인들이 삼백육십만 주 샀어요. 프로그램도 샀고 계속 삼성전자 매수하고 있는 과정인데요. 그 외국인이 어저께 사천억 이상 매수를 했어요. 이틀 연속 매수를 했거든요. 뭐 시장에서는 어떤 얘기를 하냐면 삼십일 일날 공매도가 진행이 때문에 지금 물량 확보하는 과정일 거다. 뭐 이런 얘기도 좀 나오긴 하는데, 어쨌든 외국인이 삼성전자 집중 사면서 시장 매수를 감행하고 있는 것만큼 사실이고, 기관도 사고 있고 프로그램도 들어오고 있는 상황으로 본다면 어저께 우리나라에 가다가 밀린 거는 굉장히 의외다라는 거죠. 아마 어저께 이틀 연속으로 갭상승 때문에 갭을 메워주긴 전, 메워주기 위한 전략이었을 확률을 좀 열어두고 본다면 오늘 어, 미국장 하락으로 해서 약간 약세 흐름으로 양봉이 나오는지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겠다. 뭐 이런 말씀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